안녕하세요. 미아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작업장에 대한 위생관리에 대해서 살펴보시죠. 먼저 이 작업장의 위생 유지관리 활동에 대해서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유지관리라는 표현에서 알 수 있듯이 화장품을 제조하는 작업장이 항상 그 상태 그대로, 깨끗한 상태 그대로 유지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기준이 필요한데요. 먼저 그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는 거예요. 건물, 시설 및 주요 설비는 정기적으로 점검해야 합니다. 그래서 화장품의 제조 및 품질 관리에 지장이 없도록 하는 게 필요하고요. 결함이 발생하거나 정비 중인 설비는 적절한 방법으로 표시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고장 등 사용이 불가능할 경우에도 그의 적절한 방법으로 표시되어야 합니다. 또 세척한 설비는 다음에 사용할 때까지 오염되지 않도록 관리가 필요하고요. 제품의 품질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검사, 측정, 시험 장비 및 자동화 장치는 계획을 수립해서 정기적으로 교정하고 성능 점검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그에 맞는 기록을 해놔야겠죠. 이 유지관리 작업이 제품의 품질에 영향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이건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우리가 화장품을 만들 때에는 화장품의 어떠한 것도 화장품 품질에 영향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모든 제조 관련 설비는 승인된 자만이 접근할 수 있고 사용해야 합니다. 이제 유지관리에 대한 주요 사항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이 유지관리는 기본적으로 예방적 실시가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유지가 쭉 되려면 이 예방적으로 유지관리를 실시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미 고장이 나버리면 유지가 된 게 아니잖아요. 거기서 유지가 끊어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유지관리의 가장 중요한 점은 예방적으로 실시하는 거예요. 시정 실시, 즉 망가지고 나서 수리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설비마다 절차서 작성이 필요하고요. 연간 계획을 가지고 이 유지관리를 시행해야 합니다. 책임 내용을 명확하게 해야 하고요. 유지하는 기준은 절차서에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점검 체크시트를 사용하면 유지관리가 조금 더 편리하게 할 수 있겠죠?
이제 점검 항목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먼저 외관 검사입니다. 외관 검사는 더러움, 녹, 이상소음, 이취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요. 그리고 작동 점검이 있어요. 스위치와 연동성에 대해서 점검을 합니다. 기능 측정 같은 경우에는 회전수, 전압, 투과율, 감도에 대해서 점검을 하게 되고요. 청소는 내외부 표면을 청소하는 걸 말합니다. 그리고 부품 교환 및 개선이 있는데요. 제품 품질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일이 확인된다면 적극적으로 개선하라 라고 CGMP에서는 알려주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라면 설비의 개선은 적극적으로 실시해야 합니다. 보다 좋은 설비로 이 화장품을 제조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이 설비를 개선하고 부품 교환을 하는데 적극적으로 실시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때에 그 개선이 제품 품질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을 꼭 확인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제품 품질이 영향을 받냐 안 받냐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제품 품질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게 확인된다면 이 일을 적극적으로 개선해야 할 거예요. 그렇기 위해서 이 점검 체크시트를 사용한다면 더 편리하게 할 수 있겠죠? 이제 곤충이나 해충, 쥐를 막을 수 있는 대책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작업장에는 이런 곤충, 해충, 쥐가 들어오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했죠. 어떤 방법으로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아래의 내용을 살펴보면 되는데요. 벽, 천장, 창문, 파이프 구멍에 틈이 없도록 하는 겁니다. 그 틈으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 틈이 없도록 하는 게 필요하고요. 배기구와 흡기구에는 필터를 달아주는 게 필요합니다. 또 개방할 수 있는 창문을 만들지 않는 것도 이 곤충, 해충, 쥐를 막을 수 있는 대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창문은 차광하고 야간에 빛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해야 하고요. 문 하부에 스커트를 설치해서 이 쥐나 곤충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폐수구에는 트랩을 달고 이 작업장 내부에 골판지, 나무 부스러기 등을 방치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것들이 벌레의 집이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만약에 생긴다면 바로바로 청소해 주는 게 필요하겠죠? 그리고 청소와 정리정돈 역시 곤충, 해충, 쥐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위에 나오는 이러한 사항들을 대책으로 마련해 두고 지킬 수 있도록 한다면 되겠죠?
이제 청소 방법과 위생 처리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살펴보시죠. 먼저 공조 시스템에 사용된 필터나 또는 물질 또는 제품의 필터들은 규정에 의해서 청소되거나 교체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물 또는 제품의 유출이 있는 곳, 고인 곳, 파손된 용기는 지체 없이 청소되거나 제거되어야 하고요. 제조 공정 또는 포장과 관련된 지역에서 청소를 할 때 그 활동이 기류에 의한 오염을 유발해서 제품 품질에 위해를 끼칠 것 같다면 그 작업을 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도 보시다시피 가장 중요한 건 제품 품질에 영향을 주냐 안 주냐예요. 제품 품질에 위해를 끼칠 것 같다면 그 작업은 해서는 안 됩니다. 청소에 사용되는 용구, 진공청소기 등은 정돈된 방법으로 깨끗하고 건조된 상태의 지정된 장소에 보관되어야 합니다. 더 살펴보시면요. 오물이 묻은 걸레는 사용 후 버리거나 세탁되어야 하고요. 오물이 묻은 유니폼은 세탁될 때까지 적당한 컨테이너에 보관되어야 합니다. 또 제조 공정과 포장에 사용한 설비 그리고 도구들은 세척되어야 하겠죠. 이를 통해서 당연히 위생적으로 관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적절한 때의 도구들은 계획과 절차에 따라서 위생 처리되어야 하고 그 내용을 기록해야 합니다. 적절한 방법으로 보관되어야 하고 이 청결을 보증하기 위해서 사용 전에 검사되는 것도 필요합니다. 제조 공정과 포장 지역에서의 재료를 운송하기 위해서 사용된 기구는 필요할 때 청소되고 위생 처리되어야 하며 작업은 적절하게 기록되어야 합니다. 제조 공장을 깨끗하고 정돈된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하다면 청소가 수행되어야 하고요. 이러한 직무를 수행하는 모든 사람은 적절하게 교육되어야 하는 게 필요합니다. 여기서 볼 수 있듯이 우리가 이 작업장에서도 항상 깨끗한 청결이 가장 중요하고요. 또 필요하다면 기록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일을 하는 모든 사람들은 적절하게 교육되어야겠죠. 그리고 천장머리 위에 파이프 등 기타 작업은 필요할 때 모니터링 되어서 청소되어야 하고요. 또 제품 또는 원료가 노출되는 제조 공정과 포장 보관 구역에서의 공사 그리고 유지보수 활동은 역시나 제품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적합하게 처리되어야 합니다. 여기서도 중요한 건 제품이 오염되지 않도록 하는 게 필요해요. 그리고 제조 공장의 한 부분에서 다른 부분으로 먼지, 이물 등이 묻혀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저랑 작업장의 유지관리 활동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뒤에 이어서 랩쌤과 함께 이 작업장에 대한 내용을 더 살펴보게 되실 겁니다. 이 3단원은 조금 어떻게 보면은 2단원 다음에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느껴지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조금 쉬어가는 느낌으로 이 부분은 많이 읽으면서 여러 번 읽으면서 조금 익숙해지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